번째 팀에 대한 영상을 살펴볼 차례인데요. 스크린이 준비가 되었으니 함께 세 번째 팀 영상 보시겠습니다.
One, two, one.
네, 이렇게 플룻 연주자 한 분과 기타 연주자 한 분, 이렇게 총 두 분을 영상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듣기만 해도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말랑말랑해지는 재즈풍의 음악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 방금 왈츠를 들으셨다면 긴장과 몸이 많이 풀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자유로운 음악, 재즈 아티스트 두 분을 모실 때 역시나 같은 마음과 같은 긴장이 풀린 몸으로 함께 음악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세 번째 무대를 꾸며줄 이 두 분이 어떤 관계인지도 우리가 한번 예측을 해봐야겠죠. 이 두 분은 과연 가족일지 친구일지 연인일지 아니면 오늘 처음 만난 사이일지 우리가 함께 예측해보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이 무대 위로 올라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도 멋진 재즈 연주를 두 분께서 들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멋진 연주를 선사해주신 두 분의 소개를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laughs> 이제 음악하는 재즈 뮤지션 친구인 기타리스트 유해찬 군과 네, 저와 아, 네, 플룻을 부는 김혜원과 이제 함께 결성된 이제 재즈 듀오입니다. 네, 저희가 앞서 이제 들려드린 곡은 My One and Only Love이라는 어, 나의 사랑, 나의 그대라는 이제 곡으로 저희가 먼저 앞서 발라드로 들려드렸습니다.
네, 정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곡 소개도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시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여쭤볼 질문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이 어려운 코로나 상황을 극복하시기 위해서 즉흥 연주를 통해서 이 힘을 얻었다고 하셨는데 즉흥 연주로 어떻게 힘을 얻었는지 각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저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저희가 같은 동네에 살아요. 네, 같은 동네에 사는데 이제 방금도 즉흥적으로 멜로디만 가지고 저희가 연주를 한 거고, 즉흥 연주의 장점은 저희가 언제나 어디서나 뭐 어디, 어디서든지 이제 연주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서 아무 때나 이제 길바닥이나 뭐 아무 때나 앉아서 이제 저희가 연주를 악기만 있으면 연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연주가 좀 많이 줄어들고 그러면서 저희가 연주를 할 무대가 이제 적어지면서 아, 예찬아 우리 <laughs> 어떡하냐, 우리 너 뭐해? 심심한데 잼이나 할래? 이렇게 해서 뭐 집에서도 하고 연습실에서도 이제 네, 잼을 이제 즉흥 연주라고 하거든요. 저희 사이에서는.
네, 즉 재즈 뮤지션들 사이에서는 잼을 즉흥 연주라고 하는데, 네, 유해창 군과 저, 제가 이제 동네에서 만나가지고 네.
네. 아, 그렇죠. 동네 친구가 이렇게 듀오를 결성하게 되어서 잼을 하면서 이 코로나 어려운 시국을 극복하셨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어, 남자분의 목소리가 굉장히 궁금한데 남자분께서도 정말 짧게 한 다섯 글자로 즉흥 연주를 표현해 주신다면 어떻게 표현하실까요?
네. 즉흥 연주는 어, 우리한테 모두에게 있는 낭만 같은 것 같은 거예요.
아, 낭만 같은 거.
네.
네, 다섯 글자 낭만 같은 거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너무나도 아름다운 선율을 들려주신 두 분께서 이제 또 다른 두 곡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다음 두 무대는 특별한 분과 함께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곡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제 다음 무대는 저희 첫, 처음 무대 이제 연주를 해주셨던 베이시스트 박현재님이 이제 도와주실 예정이고요. 이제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신나는 왈츠곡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Bubbles, Bangles and Bees라는 곡이고요. 이 곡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뮤지컬이 엄청 흥행하던 시절에 뮤지컬 곡으로 쓰여진 곡이에요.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의 곡인데 이 곡은 이제 굉장히 멜로디가 예쁜 곡이라서 어, 좀 날씨가 추운 와중에도 이 곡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귀를 <laughs> 녹여드릴 수 있는 곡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귀호강할 준비가 되셨다면 세 분의 무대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One, two, three, two, two, three.